뿌아 체키체키 뽀 안녕하세요, 도람뿌입니다. 최근 문재인이 오지게 징징거리고 처앉아 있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진짜 기가 막힌 상황이 아닐 수 없는데요. 아시다시피 최근 나라 개판 치고 잊혀져 살고 싶다던 문재인은 양산 자택에 짱 박혀가지고 엄한 평산 책방인지, 예? 양산 책방인지 뭔지 책방 하나 차려놓고 토리 라떼인지 뭔지 씨발 오지게 눈탱이 치고 팔아먹으면서 돈만 존나게 밝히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이런 가운데 최근 누가 평산책방 가는 길목에다가 세상에 평산책빵이라는 빵집을 차려가지고 십오 일부터 영업을 시작한다고 해서, 아니 지금 자기들도 빵 팔고 있는데 허락도 없이, 에? 입구에다가 평산책빵이라고 패러디해서 차렸다고 세상에 아주 그냥 울고 불고 온 동네 방네 난리를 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아니 무한 경쟁 시대에 씨발 남이서, 예? 평산 책방을 차리든 평산 식당을 차리든 서민이 돈 한 푼 벌어보겠다고 지금 저러고 있는 건데, 아니 전직 대통령 정도 되면 그냥 유머로다가, 예? 번창하시라고 그냥 너그럽게 넘어가도 될 걸 갖다가 전직 대통령이란 인간이, 예? 우리도 빵 파는데 씨발 따라했다고 소시민 마냥, 예? 이렇게 시끌벅적 좆대 보라고 그냥 좌표까지 찍어가지고 난리를 친다는 게 진짜 사람 새끼입니까? 예? 아니 그렇게 빵집 운영할 정성으로 씨발 국정 운영을 했으면 지금 나라 꼬라지가 이렇게 개판 치지도 않았을 텐데, 예? 하여간 씨발 뭔가 사람이 여유가 없어. 예? 그냥 너그럽게 해프닝으로, 예? 아 내가 이렇게 인기가 많은가 보구나 하고 웃고 넘어갈 수도 있는 걸 갖다가 지금 어떻게든 한 푼이라도 더 벌어보겠다고, 예? 바드득 바드득 가오 떨어지게 동네 장사하듯이 난리를 쳐버리니까, 예? 아주 그냥 나중에는 씨발 네가 맞니 내가 맞니 내가 먼저니 하고 시장바닥 머리채 잡고 쳐 싸우는 건 아닌지, 진짜 무슨 씨발 빵장사 목숨 건 것도 아니고, 예? 나중에 빵 팔아가지고 무슨 건물이라도 올릴 생각인 건지, 예? 진짜 저도 마음 같아서는 평산책방 앞에다가 평산식당 해가지고 국밥 팔고 개 난리를 치고 싶은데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옹졸할 수가 있는 건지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답도 없어요. 예?